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받는 와중에 XRP만 홀로 상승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리플이 히든 로드를 인수하면서 리플 프라임이라는 핵폭탄급 프로젝트를 공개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프랭클린 템플턴, 코인셰어즈 같은 거대 자산 운용사들이 줄줄이 XRP 현물 ETF를 신청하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현재 XRP의 상황을 전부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SEC가 항소를 포기했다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한 건가요? 여러분, 2020년 12월부터 시작된 이 소송이 얼마나 XRP를 괴롭혔는지 아시나요? 미국 거래소들이 줄줄이 XRP를 상장 폐지했고 가격은 폭락했죠. 그런데 2023년 7월 13일 토레스 판사가 역사적인 판결을 내렸습니다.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 거래소에서 일반인들이 사고파는 XRP는 투자 계약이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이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사는 XRP는 완전히 합법적이라는 거예요. SEC도 이걸 인정하고 2025년 8월 7일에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리플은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만 내고 사건을 완전히 종결시켰죠. 이제 XRP는 미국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졌습니다.